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오늘도 이 새벽 또 주의 전에 나와 예배드리는 여러분들 환영하고 축복합니다. 우리는 어제 바자회를 통해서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신 그 사랑과 은혜를 우리 주변 이웃들과 함께 나누는 귀한 시간을 보냈습니다. 이 시간을 통하여서 정말 우리 충성교회가 하나님 앞에 더 귀하게 쓰임받고 이 지역사회를 섬기며 사랑을 전하는 교회가 될 수 있도록 우리 성도님들을 늘 기도하며 또 함께해 주시기를 소망합니다. 오늘 아침 여러분들과 함께 나눌 이 스가랴 말씀은 하나님께서 바벨론 포로들에게 알려주시는, 돌아온 그 백성들에게 희망을 선포하는 말씀입니다. 이 포로에서 돌아온 가운데서도 이스라엘 백성들이 여전히 강대국의 영향 아래에 있었고 온전한 독립을 이루지 못한 상황 가운데 있습니다. 그러나 하나님은 이 놀라운 희망의 메시지를 통해서 앞으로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일어날 일들을 알려주셨습니다. 9절을 보게 되면 9절을 제가 한번 읽겠습니다. 시온의 딸아 크게 기뻐할지어다. 예루살렘의 딸아 즐거이 부를지어다. 보라, 네 왕이 네게 임하시나니 그는 공의로우시며 구원을 베푸시며 겸손하여서 나귀를 타시나니 나귀의 작은 것 곧 나귀 새끼니라. 아멘. 하나님은 백성들에게 크게 기뻐하고 즐거이 부르라 라고 명령하셨습니다. 그 기쁨의 이유가 무엇일까요? 그 기쁨의 이유는 그냥 단순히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주어진 그 미래가 눈에 보이는 다윗 왕이 세웠던 그 왕국이 다시 생겨나고 우리 눈으로 보이는 그 번영과 옛날에 우리 조상들이 누렸던 그 조상들이 누렸던 그 나라의 평안이 아닙니다. 그 이유가 아니라 하나님께서 말씀하신 것은 온전한 왕, 진정한 왕, 공의로우시며 구원을 베푸시는 왕이기 때문에 기뻐하라 라고 말하는 것입니다. 우리가 이 말씀 가운데서 주목하여 볼 것은 왕이 오시는 방식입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은 아까 전에 말한 것처럼 전쟁에서 승리할 왕, 지금 우리의 나라를 통치하고 있는 그 저 이방 나라들과 전쟁을 통해서 승리하여서 우리 하나님의 나라 유다 왕국을 새로 만들 그런 전쟁하는 정복자, 그 왕을 꿈꾸고 소망하고 있었습니다. 그러나 하나님께서는 오늘 분명하게 말씀하셨습니다. 주님께서 말씀하신 왕은 전쟁에서 승리하고 개선장군처럼 위풍당당하게 말을 타고 온 것이 아니라 겸손하게 나귀 새끼를 타고 오신다라고 말하고 있는 것입니다.
이스라엘 지역, 그때 당시 나귀라고 하는 것은 평화로운 때에 왕이나 귀족들이 이동수단으로 종종 사용하는 동물입니다. 이것은 우리 메시아가 오실 때의 그 통치는 힘과 무력이 아닌 평화와 겸손에 기초하고 있음을 우리에게 알려주는 것입니다. 이 예언은 훗날 예수님께서 예루살렘에 입성하실 그때에 이 말씀이 온전히 이루어지고 성취되고 있습니다. 이 왕은 병거와 활을 끊고 이방 사람에게까지 화평을 전파한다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그의 통치는 이스라엘 땅에만 머무르지 않고 땅 끝까지 이른다는 것입니다. 우리가 믿고 따르는 예수님, 즉 우리의 진정한 왕이신 우리 주님은 세상의 왕들과는 다르다는 것입니다. 힘으로 다스리라 하지 않으시고 섬김과 희생으로 우리에게 구원과 평화를 주신다라는 것입니다. 오늘 하루 우리의 삶의 자리에서도 세상의 방식인 힘과 경쟁이 아닌 겸손과 평화의 방식으로 하나님의 나라를 이루어가는 왕의 백성들이 되시기를 축복합니다. 계속해서 하나님의 백성들에게 구원의 약속을 선포하십니다. 11절입니다. 또 너로 말할진대 내 언약의 피로 말미암아 내가 내 갇힌 자들을 물 없는 구덩이에서 놓았나니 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이 겪었던 그 포로 기간 생활은 물 없는 구덩이에 갇힌 것과 같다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물 없는 구덩이는 어떤 느낌일까요? 깊죠. 어둡습니다. 물이라도 있다면 그 물의 부력을 통해서 어느 정도 일정 올라와서 도망칠 수 있겠지만 물이 없다라고 하는 것은 인간의 스스로 힘과 노력으로는 탈출할 수 없는 그런 절망적인 상황에 놓여 있다라는 것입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이 겪었던 그 포로 생활이 그들의 노력과 그들의 힘으로는 어찌할 수 없는 그런 절망적인 상황이었다라는 것입니다. 그러나 하나님께서는 이렇게 선포하신 것입니다. 너희들이 그 절망적인 상황을 나온 것은 내 언약의 피로 말미암아 너희들에게 주어진 것이다. 너희들의 힘, 사람의 힘으로는 어찌할 수 없는 그 절망의 상태이지만 우리 주님께서 주신 그 언약의 피로 이스라엘 백성들을 해방시키겠다라고 선언하신 것입니다.
여기서 언약의 피가 무엇입니까? 출애굽 때의 유월절 그 어린 양의 피, 그리고 궁극적으로 보자면 십자가에서 흘리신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보혈을 나타내는 것입니다. 우리가 죄와 사망의 구덩이에서 스스로 나오지 못하고 허우적거리며 살아가고 있을 때에 예수님이 십자가에서 흘리신 그 피, 그 보혈을 통해서 우리를 자유롭게 해 주신 것입니다. 12절을 보게 되면 해방된 백성들에게 하나님은 너희 요새로 돌아올지니라 라고 말씀하시면서 내가 네게 갑절이나 갚을 것이다 라고 약속하십니다. 절망 속에서도 소망을 품고 하나님께로 돌아오는 자들, 그런 어려움 가운데 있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주님께서 주신 소망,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을 붙들고 주님을 믿는 그 믿음을 가지고 살아갈 때에 하나님께서 우리를 구원해 주시고 하나님께서 우리의 앞길을 약속해 주신다는 그 약속을, 소망을 품고 있는 자들에게는 하나님께서 두 배의 축복, 즉 완전한 회복과 은혜를 베푸시겠다라고 말씀하신 것입니다. 혹시 지금 물 없는 구덩이와 같은 절망적인 상황에 계십니까? 그렇다면 우리의 구원자이신 우리 주 예수님께로 피하시길 소망합니다. 예수님이 흘리신 그 언약의 피를 의지해야 합니다. 우리의 힘으로는 그것을 벗어날 수가 없습니다. 우리 주님 안에서 참된 피난처와 갑절의 회복이 기다리고 있는 것입니다. 그 은혜를 누리는 저와 여러분들이 되시기를 소망합니다. 하나님의 구원은 여기에서 멈추지 않습니다. 왕은 직접 그 백성을 들어 강력한 무기로 사용하셔서 대적들을 물리친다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13절에서 15절을 보게 되면 하나님은 유다를 활로, 에브라임을 화살로 삼으시고 백성을 용사의 칼과 같이 만드셔서 승리를 주실 것이다 라고 하셨습니다. 하나님이 직접 친히 그들의 싸움이 되신다라는 것입니다. 그리고 하나님은 그 백성을 자기 백성의 양떼같이 구원하시고 그들이 왕관의 보석같이 여호와의 땅에 빛나게 하실 것이다 라고 말씀하신 것입니다. 왕의 면류관을 장식하는 그 보석처럼 하나님의 백성인 우리를 존귀하고 아름답게 빛날 것이다 라고 말씀하신 것입니다. 이것이 바로 하나님께서 말씀하시는, 하나님께서 원하시는 구원사역의 완성된 모습이다 라고 말할 수 있습니다.
17절을 보게 되면 이스라엘의 형통함과 아름다움은 우리가 생각한 것 그 이상이라고 말할 수 있습니다. 물질적인 풍요뿐만이 아니라 모든 세대가 영육간에 강건하게 되는 완벽한 은혜를 누리게 되는 것입니다. 17절에 곡식은 청년을, 새 포도주는 처녀를 강건하게 하리라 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사랑하는 우리 충성교회 성도 여러분, 오늘 우리가 함께 나누었던 이 스가랴 9장 9절부터 17절까지의 말씀은 겸손한 왕이신 우리 예수님을 통해 앞으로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임할 완전한 구원과 평화 그리고 영광스러운 회복을 선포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이것은 이스라엘 백성들에게만 주어진 것이 아닙니다. 지금 이 자리에 있는 우리에게도 주어진 것입니다. 겸손한 왕이신 우리 예수님을 통해서 우리에게 완전한 구원이 주어지게 되고 평안이 누려지게 되고 하나님의 그 영광스러운 회복을 우리가 누리게 되는 것입니다. 오늘 이 새벽 우리의 왕 되신 예수님을 기쁨으로 환영하는 시간이 되기를 소망합니다. 세상의 힘과 전략이 아닌 예수님께서 보여주신 그 겸손과 섬김의 길을 따르는 하루가 되기를 소망합니다. 우리가 왕관의 보석처럼 빛나고 영육간의 강건함을 누리게 될 것이라는 오늘 이 말씀을 붙들고 믿음의 요새이신 주님께 의지하는 귀한 하루 되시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겸손하여 나귀를 타신 우리의 왕 되신 예수 그리스도를 우리로 믿게 해주심을 감사합니다. 이 새벽 정말 죄악에 빠져 허우적거리는 이스라엘 백성들을 온전한 참된 구원의 길, 평화의 길로 약속해 주시고 그 길을 걷게 해주심을 고백합니다. 우리에게도 주신 말씀인 줄 믿고 있사오니 우리 믿음을 통하여 하나님께서 주신 온전한 회복과 구원의 기쁨을 누리며 살아가는 주의 자녀 될 수 있도록 은혜 더하여 주시옵소서. 주님, 오늘도 마음의 소원을 담아 예물을 올려드린 손길이 있습니다. 하나님, 그들의 마음을 온전히 붙들어 주시고 그들의 입술을 통하여 부르짖는 하나님 그 음성을 들어주셔서 하나님의 뜻하심에 따라 온전히 이루어지는 귀한 은혜 더하여 주시옵소서. 오늘도 예배를 위해 여러 가지 모양으로 수고하고 섬긴 이들이 있습니다. 피아노 반주로, 강단 봉사로, 차량 운행으로, 방송으로 또 여러 가지 모양으로 수고하고 섬긴 그 손길들을 온전히 인도하여 주셔서 복에 복을 다하여 주셔서 늘 하나님을 찬양하고 하나님께서 주신 은혜로 부족함 없이 풍족함을 누리며 나가는 복된 인생들이 되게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주님, 오늘도 주님 앞에 예배드립니다. 이 예배를 기뻐 받아 주시고 주신 말씀을 마음에 새기는 귀한 시간 될 수 있도록 함께하여 주시옵소서. 감사합니다. 이 모든 말씀 우리 모든 것 되시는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